올데이 프로젝트 애니가 첫 정산 선물로 내복을 얘기했으나 부모님에게 거부당한 사실을 전해 웃음을 자아냈다. 11월 15일 방송된 JTBC 예능 아는 형님, 이하영 507회에서는 올데이 프로젝트, 의 애니, 타잔, 베일리, 우찬, 영서가 형님 학교로 전학을 왔다. 이날 올데이 프로젝트 멤버들은 정산을 받았냐는 질문에 아직 안 받았다고 답했다. 이에 멤버들에겐 첫 정산을 받는다면 최고 flex 하고 싶은 게 뭐냐는 질문이 향했다. 베일리는 차를 언급했으며 타잔은 엄마, 아빠 집을 서울에 사드리고 싶다. 같이 살 수 있으니까라고 밝혔다. 타잔은 첫 정산치고 너무 무리한 꿈 아니냐는 말에 보증금하고 월세는 낼 수 있으니까라고 설명했다. 우찬도 부모님에게 보답하는 걸 꿈꾸는 가운데 영서는 나한테 성공의 기준은 고양이를 책임질 수 있는 능력이 되는 것. 고양이를 책임지고 키울 수 있는 능력이 되고 싶다고 밝혔고 애니도 이에 공감했다. 애니는 서장훈이 첫 정산 받은 걸로 엄마, 아버지 내복 사드리면 좋지 않겠냐고 하자 나도 그 이야기를 했는데 원하는 게 내복이 아니더라라며 부모님이 확실한 취향이 있음을 전했다. 이어 내가 원하는 건 영서와 살짝 비슷한 바이브다. 집개를 더 키우고 싶다. 지금 두 마리 키우는데 더 많이 키우고 싶다. 큰 개가 좋은데 내 돈으로 키우는 개는 닥스훈트랑 그레이트데인이랑 아키타도 키우고 싶다고 말했다.